이번 주말 손주 온다고 약국 가셨나요? 독한 기침약 언제까지 드실 겁니까? 당장 마트로 가세요. 단돈 1,000원이면 당신의 기침 멈출 수 있습니다. 손주 안아주고 싶은데 옮길까봐 마스크 쓰고 숨 참고. 그 서러운 마음 오늘 제가 냉장고 속 재료로 확실히 풀어드립니다. 먼저 이것부터 인정하세요. 당신은 감기에 걸린 게 아니라 기관지가 사막처럼 마른 겁니다. 50대가 넘으면 몸속 수분 탱크가 바닥납니다. 점막이 마르니 먼지가 들어오면 바로 콜록. 이건 병이 아닙니다. 건조입니다. 비싼 약보다 중요한 건 바로 수분 폭탄을 던져주는 겁니다. 메모하세요. 폐를 살리는 색깔은 음양오행 폐기운의 흰색입니다. 냉장고에 있는 이 세 가지면 충분합니다. 첫째, 무입니다. 예로부터 무는 폐의 열을 식히는 소화기였습니다. 매운맛이 꽉 막힌 가래를 삭여줍니다. 소화도 잘 되니 50대에겐 최고의 보약이죠. 둘째, 배입니다. 그냥 깎아 드시지 마세요. 찌거나 끓여 드세요. 루테올린 성분이 나와서 기관지에 보호막을 씌웁니다. 셋째, 가장 중요한 건 팥뿌리입니다. 요리할 때 잘라서 쓰레기통에 버리셨죠? 그게 바로 돈 주고도 못 사는 천연항생제 한방에서의 총백입니다. 이중 하나로 레시피 알려드려요. 딱 3일만 이렇게 드세요. 복잡한 요리 필요 없습니다. 딱 10분만 투자하세요. 무를 잘게 썹니다. 꿀을 1대1로 붓습니다. 끝입니다. 하루만 지나면 무에서 물이 나옵니다. 이 물이 바로 천연 진해거담제입니다. 아침 저녁으로 한 숟가락. 맛 달콤해서 아이들도 잘 먹습니다. 오늘 담그면 이번 주말 손주 올 때 딱 먹을 수 있습니다. 자, 이번 주말입니다. 손주가 옵니다. 약냄새 풍기며 기침하지 마세요. 손주에게 미안하고 며느리 눈치 보니 않고 대신 달콤한 꿀 냄새, 건강한 냄새로 맞이하세요. 마스크 벗고 볼 비비고 기침 걱정 없이 꽉 안아주세요. 여러분의 냉장고 속에 이미 답은 있습니다. 지금 당장 무 하나 사러 가시죠.